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Get familiar.
손가락 긴장시켜 놓는데 힘들어.
야, 중지야, 준비됐지? 준비됐지? 오케이, 가자. 준비됐어, 준비됐어, 준비됐다, 준비됐다.
준비시켜 놔도 힘들어, 보고.
아, 씨발.
그냥
아,
눈이 보고 바로 손으로 가야 돼. 뇌를 거칠 시간이 없어.
<laughs> 내를 그치 시간이 없어. 중지 준비됐지? 아씨.
정하는 순간 이미 눌러, 눌러야 돼?
그러니까 눈이 본 순간 이게, 그러니까 눈에서 뇌를 갔다가 손으로 가면 안 되고 <laughs> 눈에서 바로 손으로 가야 돼. 아니,
그냥 눈에서 빛 번쩍였다 싶으면 바로 <laughs> 손가락이 반응을 해야 하는
어, 그냥 그냥 바로 눌러. 시신경이 걸, 그 뭐야, <laughs> 휴게소 갔다 올 시간이 없어. 아, 이, 이거는 이거는 예상, 이건 이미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오케이.
아, 아,
이 자식아.
이제 슬슬 익숙해졌다 이거지.
아니, 나 이거 사실 중지를 안 하고 검지로 했어.
<laughs> 미친. <laughs> 검지래.
<laughs> 아씨, 겨우 잡았네.
이 친구.